내가 뭘 하면서 살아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고민들을 하시는 분들에게 만화를 한번 그려보시라고요.
그게 무슨 말이죠? <laughs> 만화 너무 어렵다고요.
인스타툰 이런 건 어때요?
인스타툰이 어렵다고.
그러니까 <laughs> 내 말을 끝까지 들어봐요. 내 말을 끝까지 들어봐.
직업 웹툰 작가라는 것과 별개로 만화를 배우고 전공하는 것에 대한 생각?
이렇게 말하면 너무 약간 사이비, 사이비 같은데 <laughs> 뭐냐면은 저는 보다 많은 사람들이 만화를 한번 배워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자주 하거든요. 그냥 딱 한 편이라도 좋으니까 단편 만화를 한번 제작을 해봤으면 좋겠는 마음이 드는 게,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냥 만화책을 너무 좋아하고 만화를 따라 그리는 걸 좋아해서 이 길로 왔지만, 이렇게 어른이 돼서 나이가 들어서 이제 제 삶을 돌아보니까 만화라는 이 대중예술 덕분에 내가 진짜 깊이가 있는 사람이 됐구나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만화를 그리려면 첫 번째로는 캐릭터가 필요해요. 대부분 첫 만화를 그릴 때 캐릭터는 다 자기 자신을 투영해서 만들거든요. 나를 캐릭터로 만드는 거예요. 캐릭터를 만들고 나면은 그냥 그림 실력이 어땠던 간에 그 캐릭터의 어떤 설정들을 막 적어 내려가잖아요. 이 캐릭터는 취미가 뭐고 좋아하는 게 뭐고 싫어하는 게 뭐고 이런 식으로 자아성찰을 하게 돼요. <laughs> 자연스럽게 그 캐릭터한테 어떤 투영을 해서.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점이 뭐냐면은 실제 현실 세계에서 위디오라는 사람이 예를 들어서 스케이트보드 타는 거를 너무너무 하고 싶어요. 그런 걸 특기로 넣고 싶어. 근데 스케이트보드가 너무 타고 싶어서 막 사놓긴 했지만 어렵잖아요. 그런 걸 배우거나 계속 연습하거나. 그래서 누군가가 어, 취미가 뭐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 스케이트보드 타요? 라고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왜냐면 탈 줄 모르니까. 난 그걸 너무 타고 싶지만 탈 줄 모르니까 그거에 대한 언급조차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만화 속에서는 내가 창조한 캐릭터니까 얼마든지 스케이트보드를 잘 탄다, 스케이트보드 타는 걸 좋아한다 라고 적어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이게 약간 환상 세계에서 만들어지는 거니까 사실 자격을 따질 필요가 없구나. 그냥 내가 그걸 부여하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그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관련된 것들을 뭐 그림 연습을 해서 표현을 하면 되는 거잖아요. 저는 약간 한국 사회에서 그런 진입장벽이 되게 높다고 생각했거든요. 네가 뭘 좋아하는지를 말하려면 얼마 동안 그걸 했어? 증명해봐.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많아서 내가 좋아한다는 거를 뭔가 한 가지를 갖는 게 너무 사치인 것처럼 돼버린 그런 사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냥 내가, 내가 이걸 이제부터 좋아해 라고 말할 수도 있는 건데, 이 세상에 각양각색의 취미와 특기와 이런 것들을 만화를 그릴 때는 그냥 내가 선택해서 캐릭터한테 부여하면 되는 거니까, 그런 경험들을 되게 어렸을 때 그런 것들을 연습하고 훈련하면서 컸으면 실제 자기 삶에서도 내가 뭘 좋아한다고 결정하고 그거에 대해서 좀 연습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도 아, 나 그거 하는 거 좋아해요 라고 그냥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가 더 쉬운 것 같아요. 만화를 어렸을 때 그려보는 경험을 하면 아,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다, 내가 뭘 하면서 살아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고민들을 하시는 분들에게 약간 선뜻 만화를 한번 그려보시라고 <laughs> 추천하고 싶어.
그게 무슨 말이죠? 그게 무슨 말이죠? 아, 너무 어렵다고요.
아니, 그러면 약간 인스타툰 이런 건 어때요?
인스타툰이 어렵다고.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림을 잘 그려야 된다, 그래야지 만화를 그릴 수 있다라는 명제가 있어서 그래. 그러니까 그림을 잘, 필- 잘 그릴 필요는 없어. <laughs> 사실은.
그림을 잘 그릴 필요는 없지만 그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어떤 컷 안에다가 넣어서 그린다는 거는 엄청난 뭐랄까 공간 지각력과 연- 연출력과 그렇죠.
음, 음,
음,
음.
뭐 그런 거 아니야?
이게 사실 캐릭터를 창조하는 것부터가 시작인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시나리오 짜고 컷 안에 뭘 넣을지를 결정해서 구성을 하려면 엄청나게 복합적인 생각을 해야 돼요.
아, 그
만약에 내 컷 안에 내가 화장실에서 겪었던 이야기를 내 컷 안으로 표현하려면 어떤 장면을 일 컷에 넣을 건지 같은 것들을 막 결정해야 된단 말이에요.
일단 변기를 못 그리겠어.
<laughs>
<laughs> 화장실 그 휴지 거리를 못 그리겠다고.
아니, 그걸 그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러면 사람이 어떤 식으로 생각하게 되냐면, 내 말을 끝까지 들어봐요. 내 말을 끝까지 들어봐. 내가 화장실에서 겪었던 일 중에 하이라이트를 이렇게 돌이켜보면서 그거를 구조화할 수 있어. 사건화할 수 있어요. 내 삶의 사건들을. 내가 겪었던 일들을. 그러면은 그 사건화하는 그 머릿속의 어떤 과정들이 기억력이 엄청나게 이렇게 요하는 작업이어서 그걸 한번 경험하고 나면은 그 사건을 머릿속에서 잊지 않아요. 사실은 우리가 이전 삶들을 얼마나 기억하세요? 라고 물어봤을 때 나한테 중요했던 사건들만 기억한단 말이에요. 안 좋았던 기억뿐만 아니라 사실 약간 의미가 있었던 일도 있고 슬펐던 일일 수도 있고 기뻤던 일일 수도 있는데, 저는 이런 질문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새로운 사람 만나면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기억이 뭐야? 아니면 너를 가장 성장시켰던 사건은 뭐였어? 이런 걸 물어보면 대답을 잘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게 사건화가 돼서 머릿속에 입력이 돼서 나를 만드는 어떤 과정으로 채웠어야 되는데 그냥 겪고 잊어버리는 거예요, 사람이. 이야기를 마무리하자면, 그러니까 만화를 그리는 작업이 사실은 내가 겪었던 삶의 경험들이나 내가 간접적으로 접했던 어떤 콘텐츠나 책이나 뭐 이런 그런 이야기를 구조화하고 사건화할 수 있게 훈련시켜주는 거라서 만화를 그리는 게, 이게 나를 깊이 있는 사람으로 채워가는데 진짜 중요한 훈련이라는 거지. 이해가 됐습니까?
이게 진짜 그, 그림러적 시선이에요.
근로적 시선으로서는 똑같이 말할 수 있어요.
네, 뭔지 알 것 같아요. 약간 문제집에
뭔지 알겠지?
음.
한 단원이 끝나면 캐릭터 같은 게 나와서 막 만화로 설명을 해주잖아요.
아,
그래서 나는 지금 내가 성장해서 지금의 내가 된 이 모습이 이런 사람이란 게 너무 좋고 너무 자랑스럽고 약간 아, 잘 컸다 미디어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약간 부끄럽지만 나를 이렇게 만들어준 어떤 가장 큰 계기가 내가 만화를 전공하고 배우고 너무 사랑해서 계속 만화를 했던 덕분인 것 같아.
만화가 인생에 도움이 된다. 몸에 좋다.
그쵸. 그치, 그치. <laughs> 인생에 너무 도움이 된다.
좋은 기억들을 구조화, 사건화 시켜서 인생에 도움이 된다.
오.
대충 좋은 기억으로 살아갈 수 있다.
그치, 그치. 이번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